기마 잠기고요. 마 올라가고, 구포진을 두시니까 저는 신포진을 둘게요. 상가고요. 옆으로 한번 붙여주고, 중앙병을 옆으로 하고요. 상 가서 달라고 하고, 이거는요, 여기를 잡아볼게요. 여기 잡으면서 여기 또 걸리니까요. 근데 이걸 이렇게 붙이면은 마로 뭐 지키거나 하면은 한 칸 올라가는 거 있고요. 상장이 있는데요. 상장은 이렇게 와서 막나요? 상장보다는 일단 한 칸 올라와서요. 차가 좋은 자리에 있네요. 차 올라가고요. 와, 상 달라고 가려고 그랬는데 산길이에요. 그러면은 대를 할까요? 대를 하고요. 피하려면 여긴데요. 그러면은 차가 내려오고 일단 누를까요? 누르고, 와, 이쪽이 다 막혔네요. 이거 차가 내려와서 상이 이렇게 가야 돼서 달라고 해야 되는 것 같은데, 일단 차 내려올게요. 마 달라고 가고요. 차 달라고 왔네요. 여기 오고 싶은데 또 산길이에요. 이렇게 피해야 되고, 이러면 일단 여기를 잡고요.
마가 위험하죠. 다시 가면은 이렇게 붙고요. 근데 마가 이렇게 피할 수는 있어요. 대하자고. 근데 여기 또 잡히죠. 차 달라고 가고요. 막아주고. 와, 상으로 막았네요. 상으로 막았고 장군 부르고요. 근데 차가 막을 수 있어요. 아, 그러네요. 차가 막았고 뭐 교환을 해줄게요. 그 다음에 포가 돌아오면은 마가 올라올까요? 아, 상이 간다. 이쪽으로 갈까요? 근데요, 상이 여기 가도요, 이거 잡을 것 같은데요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잡는지. 안 잡았네요. 잡고 마가 올라오면서, 와, 이거는요, 마가 올라오면서 차가 여기 걸 수 있죠. 일단 차가 피해야 되는데요. 분위기가 피해야 됩니다. 이렇게 일단 피할게요. 마가 가고요. 이거는 실수를 하셨네요. 그죠? 마로 잡았어야 되는데. 잡아주고 들어오고요. 마가 이렇게 오면은 그냥 잡고요. 포 줄게요. 이제는. 지금 마가 안 움직이면 포로 잡으니까요. 그죠? 잡고 이제 뭐 너무 점수 차이 많이 나니까요. 포 줘도 되고 상 위험하고요. 차 한번 가라고 하고요. 포가 어디 갈 곳 없죠. 마포대 하고. 네, 이렇게 끝이 납니다. 마지막은 뭐 포가 갈 곳이 없으니까요. 내려와서 지킨다고 했을 때 잡고, 그 다음에 이제 상하고 졸 두 개인데요. 점수가 10점 차이 나서 역전은 힘듭니다. 기마장기였고요. 처음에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가고 잡고요. 올라가서 여기까지 잡을 거라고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마가 이렇게 가니까요. 기마 때문에 올라는 갔지만 뭐 제가 뭐 별로 할 게 없네요. 대하자고 하고요. 대를 해서 제 차랑 상으로 좀 공격하려고 했는데 <laughs> 피해가지고 일단 내려왔어요. 여기서 길을 다 막고 있어가지고요. 상장도 못 부르고 그러니까 우리 편이 우리 편을 막고 있었죠. 마달라고 해서 마가 올라왔고요. 이렇게 묶으면 좋은데 여기도 산길이에요. 피했고, 와, 갈 곳이 없습니다. 포로 잡고요. 차로 잡겠다 했고, 마는 피하고요. 근데 상이 또 이렇게 지켜줍니다. 장군에 잡고 포 돌아오고요. 여기서 그냥 잡는 수도 있죠. 아, 그죠. 그냥 잡아도 되네요. 포장에 제 차가 잡힙니다.
이거 포를 잡으면은 마장 또 나오죠. 내리면은 여기 잡히니까 이렇게 되면은 차를 그냥 이렇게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포가 차를 잡을 때 이렇게요. 차라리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쪽 상들이 약간 위험하긴 하네요. 그래서 차로 포 잡는 거 되는 수였는데 하진 않았고요. 제가 잡고 피한 이유가요. 이거 차 안 피하면요, 마가 이렇게 오면서 마로 차 달라고 하면서 차가 포 잡겠다 동시에 걸리죠. 그래서 차는 미리 피했고요. 여기서 잡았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 올라갈 때는 이걸 잡으면은 잡을 때 병 하나 주겠다 이런 생각으로 갔거든요. 근데 이쪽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됐고요. 이제는 뭐 점수가 많이 차이 나서 포 줘도 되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마포대 되니까 장기가 끝이 납니다.